스포츠연의 파노라마 제2부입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신 토요일 보내시고 계십니까?
저희와 함께 웃으시면 건강해지십니다.
예, 그렇죠.
저희 많이 웃겨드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만 웃는 건 아니죠?
저희만 근데 정보 전해드릴 게 많아서 하다 보니까 또 흥분해서 일부를 달려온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렇죠.
네.
자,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파행되는 뭐 스포츠, 그 다음에 헐리우드 소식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역시 골프 PGA와 LPGA도 비켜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일단 PGA와 LPGA 투어 사무국에서는 연기한다라고 발표했는데 뭐 연기 사실 취소라는 게 가깝죠.
그렇죠.
그러니까 PGA 투어 같은 경우는 매주 이렇게 경기에 이어지기 때문에 연기해서 뭐 겨울에 한다 이런 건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뒤로 밀리는 건 아니니까 뭐 취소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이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1라운드를 했어요.
예.
1라운드를 하고 일본의 마쓰사카 선수 1위 오래간만에 그래서 야 이제 부활을 하는 것이냐. 그리고 2위 김시우 선수.
그러니까요.
그래서 야, 김시우 지난해 디펜딩 챔피언이잖아요.
예.
그래서 김시우 선수가 그동안 부진했는데 자 이번에 이제 치고 올라가는구나. 그런데 취소가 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좀 선수들 안타깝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 외에 지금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뒤로 발스파 챔피언십, 델 테크놀로지 매치 플레이, 발레로 텍사스 오픈 이렇게 세 개 대회가 일단 취소가 됐습니다.
취소가 됐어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거. 메이저리그 골프.
메이저 대회.
예.
그리고 명인열전 뭐 여기에 붙이는 수식어는 엄청나게 많아요.
어거스타. 예.
어거스타에서 열리는 마스터스 대회가 결국 연기가 됐습니다.
아, 언제로 연기가 됐습니까?
네. 10월이나 11월 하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이게
문제가 좀 있는데? 일단 얘기해 주세요.
네, 이게 마스터스 대회 연기된다고 발표를 했는데 하지만 이 마스터스입니다. 조지아주 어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 뭐 마스터스 얘기하자 그러면 저희 2시간 스포츠 연예 파노라마 다 해도 할 정도로 스토리도 많고 그 주변 환경 이야기도 많고 그리고 예전에 최경주 선수가 거기 한식당에 한 군데 있어요.
그렇죠.
한식당 가서 청국장 해주세요.
청국장.
네, 우리 식당은 다 돼요. 라고 해서 해주셨던 그런 분들 저희가 예전에 인터뷰도 했었거든요. 그 최경주 선수가 이 마스터스 가서 찾았던 그 한식당들.
예.
뭐 전해드릴 얘기는 무조건 엄청나게 많은데 연기가 됐습니다.
아, 근데 저는 마스터스가 연기가 됐다는 게 상당히 지금 의아한 게, 마스터스가 그 4월 달에 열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마스터스의 그 골프장 그 전경이나 이런 뭐 모든 그 풍경이 딱 4월 달에 최절정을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네, 제가 지금부터 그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마스터즈 이 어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 여기가 원래 화훼 묘목장 자리예요.
아, 화훼 묘목. 그러니까 식물원 비슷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꽃이 막 엄청나게 막 나무 꽃 엄청나게 많았던 그 자리에다 골프장을 지어놔서 전경이 말씀하신 대로 기가 막혀요. 그리고 특히 13번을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뭐 이거 많은 골프를 안 좋아하는 팬들도 그 장면을 보려고 기다린다 할 정도로 특히 한국 분들 13번 홀 철쭉이 뒤에 쫙 펴 있어서 저 철쭉이 지금 철이 아닌데 고 홀 관리를 엄청나게들 잘해요.
예. 예. 13호. 예. 철쭉. 아, 장관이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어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 여기 한번 쭉 찾아봤습니다. 1번 홀 금계목
금계목? 이게 무슨, 아, 올리브, 아, 티 올리브.
올리브 트리예요. Tea olive 나무. 네, 여기가 각 홀마다 특정되는 묘목들이 있어요.
예, 예.
1번 홀이 이 금계목, 2번 홀 분홍 층층나무.
금계목. 분홍 층층나무.
분홍 층층나무.
나무가 약간 그 결이 층층으로 돼 있습니까?
그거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막 찾아봤는데 분홍 층층나무 뭐 이렇게 <laughs> 네.
아, 예, 예. <laughs> 하여튼 분홍 색깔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3번 홀 복숭아꽃, 4번 홀 꽃 아그베, 5번 홀 목련,
오. 예. 아, 목련. 요 좀 귀에 쏙 들어옵니다.
네, 6번 홀 향나무, 그리고 7번 홀 팜파스 잔디, 8번 홀 자스민, 9번 홀 체리나무, 10번 홀 동백나무, 11번 홀 하얀 층층나무, 12번 홀, 아 여기 또 기가 막히죠.
아. 오.
개나리.
11번 홀은 이게 갖고 오신 분이 약간 조금 지루했던 것 같은데요.
그냥 막 이래.
분홍 층층나무에서 그냥 색깔만 바꿔서 하얀 층층나무로 심으셨네.
<laughs> 하얀 층층나무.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12번 홀 개나리, 그리고 말씀드린 13번 홀 철쭉.
예. 그 철이 안 든 사람이 지나가면 철이 든다는 철쭉.
<laughs> 철쭉.
13번 홀.
그래서 마스터즈 갔다 온 선수들이 철이 갑자기 확 들기도 하고 그러면.
<laughs> 예.
<laughs> 14번 홀 전나무, 15번 홀 장미, 16번 홀 레드버드 나무, 17번 홀 남천,
남천? 예.
18번 홀 호랑 가시나무.
예.
이게 18번 홀 이렇게 잘 어울리는 꽃을 심어놨죠.
호랑가지 나무.
가시 있는 나무.
예, 예.
그래서 이 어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펼쳐지는 마스터즈를 보면 각 홀마다 전경이 첫 번째 티샷, 두 번째 세컨 샷, 그리고 그린에서 전경이 엄청나게 좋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11월로 연기를 한다? 이게 좀 가능할까 싶기도 한데 한 달 전부터 이 어거스타 내셔널, 그러니까 3월 달부터 회원을 받지 않아요.
예.
이게 철저하게 회원제잖아요.
예, 예.
회원을 받지 않고 잔디, 나무, 요 집중 관리를 조경에만 온통 신경을 쓰는 거예요.
집중관리.
그리고 이 자연과 골프장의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만약 이게 연기되면 이게 앙상한 나뭇가지들만 있는 데서 지금 경기할 <laughs> 그때 되면 또 저희가 이 노래 틀어야 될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앙상한. <laughs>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거스타 내셔널 뭐 다른 이면을 볼 수도 있고 뭐 단풍이 또 굉장히 멋있게 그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기를 한다고는 발표를 했는데 2020년 마스터 대회 치러지지 어렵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요때 한번 좀 그 경기가 연기가 돼서 <laughs> 펼쳐지면 어떨까? 과연 어떻게 바뀔까?
네.
요것도 또 궁금해집니다. 예.
그 뭐 과연 그때도 관리를 잘해서 그 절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예, 예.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재밌는 사실, 어거스타와 관련해서 재밌는 사실 알려드리면,
예.
저희가 CBS 통해서 이 경기 중계를 보잖아요.
예, 예, 예.
마스터 대회 중계를 보면 이 멋진 절경과 함께 선수들 티샷하는 소리와 함께 들리는 새소리가 있어요.
아, 새소리.
칙칙칙칙 이 새소리 저 뒤에서 들리는데, 예, 이 아름다운 새소리 늘 경기 도중에 나오는데 이거 중계사에서 일부러 집어넣은 가짜 새소리입니다.
그게 무슨 새소리입니까? 아, 그래요?
이거 아시는 분 많지 않죠? 예, 그러니까 마스터 대회 할 때 이거 멋진 절경과 함께 새소리가 저 뒤에서 들리는데 새소리는 가짜입니다.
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뭐 가끔은 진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일단 이게 계속 나오는 이 마스터즈 할 때 나오는 뭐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새소리가 있어요. 그 새소리는 가짜라는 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마스터즈가 이렇게 연기한다고 했는데 과연 연기가 돼서 경기가 마스터즈 2020년 제대로 치러질 수 있을지, 그 절경을 계속 보여주면서 마스터즈 대회를 할 수 있을지, 예, 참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런 가운데 LPGA도 지금 뭐 한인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뭐 한국에 있을 때 미국의 입국이 조금 힘들 것이다 이런 그 소식 때문에 빨리 지금 미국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지금 LPGA 투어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LPGA 투어도 하필이면 취소했습니다.
아, 취소됐어요?
예, 이게 뭐 이것도 물론 연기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말씀드린 대로 LPGA는 근데 사실 상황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제 전해드리면 볼빅 파운더스컵, 기아 클래식, 아나 인스피레이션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예, 예.
하필이면 볼빅은 애리조나, 기아 클래식은 칼스배드, 이 샌디에고 가는 길이죠.
예.
그리고 아나 인스피레이션은 이 팜스프링 렌초 미라지에서 열리게 됐는데 이게 LPGA 투어 기다리셨던 LA 골프 팬들 이거 좀 굉장히 안타까운 그 상황이 됐죠.
예.
근데 일단 연기라고는 했는데 LPGA 투어는 지금 이제 경기가 간간히 열리죠. 매주 열리지는 않아요. 뭐 스폰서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서 간간히 열리는데 간간히 쉬는 주가 있어서 거기에 껴맞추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들기는 하는데 일단 연기한다고 발표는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앞으로 3주 동안 LPGA 경기도 없어요. 근데 4월 23일 LA 인근 LA 컨트리 클럽, 이게 어디죠?
그렇죠. 저쪽.
베벌리 쪽에 있는, 예, 베벌리랑 로즈모어에 있는 그 LA 컨트리 클럽에서 열리는 휴젤 에어 프리미어 LA 오픈.
예, 예.
여기까지는 아직 뭐 발표는 없어요. 그래서 LA 컨트리 클럽에서 열리는 거는 한번 기다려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저희가 <laughs> 매번 방송마다 얘기하는데, 저보다는 유지승 씨가 훨씬 번뜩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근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방송 전에 쌍화탕이라도 한 잔씩 먹고 좀 해, 좀 총기를 좀 이렇게, 예.
<laughs> 제가 시간이 짧은 거죠? 저도 자주 잊어버려요.
<laughs> 예.
<laughs>
아무튼 PGA와 LPGA가 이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골프에서 축구로 좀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리버풀은 이번에 3관왕 한번 해보겠다라고 딱 했는데 한번 딱 지고 난 다음에 지금 뭐 챔피언스 리그에서 탈락했죠.
어우. 이게 기세가 한번 꺾이니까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진다라고 우려를 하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진짜 정말.
거기다가 지금 뭐 리그를 중단해서 그러면 리버풀이 우승이 되는 거냐, 취소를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지금 뭐, 이 지금 리버풀 상당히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골치 아픈. 그러니까 만약에 지난번에 연승 행진이 안 깨졌으면 리그 우승을 확정을 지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런 논란도 없었을 텐데 리버풀 이번에 아무튼 챔피언스 리그, 야, 그 16강전 경기 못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거 드라마 같은 경기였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연장전까지 가서.
아, 참 축구는 저렇게 해야 된다.
아, 재밌었어요. 근데 그 챔피언스 리그의 이제 묘미잖아요.
정말 재밌게 하더라고요. 예.
근데 챔피언스 리그, 유로파 리그, 그리고 유럽의 5대 프로축구 있죠. 영국 프리미어 리그, 스페인 라리가, 독일 분데스리가, 이탈리아 세리에, 프랑스 리그앙, 유럽의 5대 프로스포츠 싹 다 중단됐습니다.
확진자 많이 나왔죠?
확진자 많이 났어요. 근데 이쪽이 지금 상황이 더 심각한 게 이상하게 유럽 쪽에서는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네요.
예, 선수들이. 예.
이게 공중보건의 문제다. 막 그래서 의료 시스템 얘기도 막 나오고 하는데 의료 시스템 미국보다 안 좋은 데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근데 그 WHO 그 사무총장은 진원지가 유럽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도대체 얼마큼 중국한테 돈을 저거 했길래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하지?
너무 답답하죠. 이게 뭐 말씀드리자면 이제 다른 얘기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과 뭐 WHO 이런 국제기구에 돈 많이 안 주기 시작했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 영향력이 이제 중국과 일본이 많이 커졌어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이렇게 사람이 확 바뀌나?
아.
이런 기관들은 이러면 안 돼요. 줏대를 가지고 일을 해야지. 네, 총장 바꿔왔으면 좋겠다는.
그러니까요.
근데 저 이런 얘기는 이제 다 하진 않겠습니다.
청와대에다 청원을 올려야 되는 겁니까?
<laughs> WHO 사무총장 바꿔달라고 청와대 국민청원에 백악관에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WHO 사무총장. 예. 예, 예, 국민청원. 네. 아, 백악관에다가.
네네네.
아, 트럼프 대통령이 별로 거기까지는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아, 신경 너무 안 써요.
그렇죠.
아무튼 이렇게 유럽의 5대 프로축구 싹 다 연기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석현준 선수가 확진됐다면서요.
최초입니다. 한인 선수 최초로 지금 확진. 프랑스 2부 리그 트루아에서 뛰는 석현준 선수가 오늘입니다.
예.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같이 뛴 선수들, 함께 뛰었던 선수들, 상대편 선수들 살짝 비상 걸렸습니다.
아. 예.
근데 요런 상황이 이제 오히려 약간 지금 쉬어가는 손흥민 선수에게는 좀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제 지금 이제 재활 시작을 했거든요.
재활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 14일간의 격리는 이제 풀렸죠. 요번 주말.
격리 풀렸죠. 이번 주말에 풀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팀 훈련을 같이 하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오히려 이제 재활 잘해서 리그가 다시 복귀가 되면, 리그 일정이 복귀가 되면 토트넘에 합류를 해서 이제 제대로 같이 말하자면 다시 후반기 일정 이렇게 할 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 뭐 피파에서는 그 각국의 이제 친선 경기 A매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단 연기를 이제 권고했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 LA 마라톤이 얼마 전에 이제 개최가 됐었는데,
네, 이 검사해봐야 될 텐데 아무튼 선수들 다 돌아갔어요 집으로.
네, 선수들 돌아갔고, 자, 이런 가운데 런던 마라톤이나 보스턴 마라톤은 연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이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이 런던 마라톤, 보스턴 마라톤도 연기할 정도입니다 지금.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죠. 이 문제가 <laughs> 뭐냐면 7월에 열리는 도쿄올림픽이에요.
도쿄 올림픽.
도쿄올림픽 이게 지금 계속 방사능 문제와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연기해라, 취소해라, 뭐 이런 목소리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너무나 귀를 닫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아베는 어떻게 지금 약간 뭐 이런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검사도 별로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뭐 확진자 발표도 뭐 아리송하게 내보내고,
아리송하게 하고 사망자 얘기도 잘하지 않고.
예.
네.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1년 정도 연기 얘기했더니만 아베가 NO! 그래가지고 일단은 진행 뭐 강행하겠다라는 식으로 아직까지는 하고 있고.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거부한 게 이게 처음이 아닐까.
그러니까요. 근데 그만큼 쏟아부은 게 많기 때문에 연기를 한다던가 이렇게 되면은 엄청난 뭐 17조요?
네. 맞습니다. 17조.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달러로 하면은 뭐 이게 엄청난 금액이에요. 아무튼 저희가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거를 1년 더 이끌어간다? 뭐 일본 쪽에서는 좀 보기 어려운 상황인데 일단 일본이 이 도쿄올림픽을 개최하기 시작하면서 크게 문제가 됐던 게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하나는 이제 방사능 문제인데 방사능 문제로 선수단 공급하는 음식의 출산지 증명을 해달라.
예. 아, 그러니까요.
이런 거 했는데 얘기 안 했죠.
얘기 안 했죠.
네, 이거 출산지 증명을 할 필요 없다라고 했는데 그게 왜냐면 후쿠시마에서 농사를 짓긴 지어요. 그럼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다 어디로 가느냐. 그래서 올림픽 선수단 선수촌에다가 전부 다 쏟아부을 것 같다라는 얘기, 뭐 사실로 확인은 안 됐지만 그런 루머지가 문제가 돌아서 그러면 우리에게 나오는 음식의 출산지를 정확히 증명을 해달라 라고 했는데 이거에 대한 확답을 안 했어요.
예. 예. 아.
확답을 안 해줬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고 있어서 야, 이게 더 큰 문제인데 도쿄올림픽을 하기 전까지는 이걸 확실히 방역 체계를 해놓고, 그리고 한국처럼 분리할 거 분리하고 확진자는 확진자로 딱 분리해갖고 방역 체계를 확실히 해달라.
그렇죠. 예.
근데 이것도 굉장히 미온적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죠.
그렇죠.
이게
지금 아베는 이런 문제가 있을 거예요. 뭐 국가적인 경제적 손실도 크지만 정권 유지 차원에서 이게 지금 가장 1순위가 아닌가.
크죠. 그게 더 크죠. 그게 더 크죠.
예.
네.
여기서 밀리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위기감.
여러 가지 비리가 지금 계속해서 그 아베 총리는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올림픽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다음 임기 보장하기 어렵죠. 네.
아, 이거는 뭐 일단은 그 IOC에서 철저하게 좀 잘 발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IOC가 도쿄올림픽을 즉각 취소해라라고 말하지 못하는 이유 지난주인가요? 저희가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못 들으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스포츠앤 파노라마를 통해서 보시면 되고, 네, 뭐 또 저희 이상한 얼굴이 또 나옵니다.
예. 아, 유튜브. 예. 딱 치시면은, 네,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화면과 함께.
네. <laughs>
그러니까 화면은 뭐, 안 보셔도 돼요. 그냥 틀어놓으시고, 네, 들으시면 됩니다.
네네네, 듣기만 하셔도, 네. 저희 한국TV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무튼 IOC가 그렇게 쉽게 결정을 할 수, 그 말씀하신 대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 돈을 만약에 취소를 하게 되면은 보험에서 커버를 해준다거나 어느 정도 메워줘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이럴 수 있는 금액이 아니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시쳇말로 일본이 폭망할 수도 있다.
예.
뭐 이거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시체말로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해놔서 취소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무관중 경기 얘기도, 무관중 올림픽 얘기도 나오는데 무관중 올림픽 이게 뭐 이게 예.
네. 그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한국 대한민국 대표단은 그래가지고 이 방사능 이런 문제 때문에 따로 이 음식 한국에서 다 공수해서 그 팀이 갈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도 있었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국제 그 올림픽 문제가 굉장히 크고 있는데 올림픽이 올 7월에 열리거든요.
예.
그러면 아직도 올림픽 출전권을 놓고 해야 되는 국제 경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올림픽이 뭐 레슬링이나 뭐 배드민턴이나 이런 거 올림픽 출전을 이게 다 연기됐어요.
그게 다 연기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
그런데도 아베는 진행을 강행하겠다.
이걸 어떻게 이제 경기들 차질을 빚기 시작했는데 그대로 열린다고 해도 도쿄올림픽은 이제 파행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예. 아베 얼굴 보면 많이 피곤해 보여요.
요새 많이 피곤하죠.
예, 그렇죠.
네.
네. 자, 이제 저희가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벌써요? 네.
근데 신청곡이 저한테 한 곡이 딱 왔어요.
예. 저희가 이렇게 막 방송을 하다가 약간 주춤주춤 말이 막 버벅대고 이런다 그러면, 신청곡 들어왔나 보구나. <laughs> 이렇게.
그렇죠. 갑자기 막 시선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뭘 찾고 그러면은 신청이 왔는데, 근데 저희가 이렇게 저희 청취자, 애청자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시는 거 좋은데 방법을 이분들은 알고 어떤 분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일단 저희 유튜브, 라디오서울 유튜브를 보시면 라디오서울 생방송 나갈 때 거기서 이제 유튜브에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예. 유튜브 방송. 아, 거길 통해서.
그리고 저희 라디오서울 카카오톡이 있어요.
예. 그것도 지금 오픈돼 있습니까?
저희가 다 오픈해갖고 지금 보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막 손 흔들어 드리고 그랬잖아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카톡에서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어 봐. 그래서 이제 손 흔들어 드렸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 카카오톡은 그
카카오톡도 역시 라디오 서울로 치면 저희가 이제 카카오톡이 있으니까.
라디오 서울 1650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라디오 서울 1650.
네.
딱 해서 친구 맺기 하시면 카카오톡이 오픈이 되는 거죠?
카카오톡으로 통해서 저희랑 또 실시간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저희 그 애청자분께서 신청해 주신 사랑하고 싶어. 소방차의 사랑하고 싶어를 끝곡으로 띄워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번 얘기해도 뭐 모자랄 것 같아요. 그 건강 유의하셔야 되고요. 개인적인 그런 위생관리 철저하게 하고 계시면 뭐 빨리 이렇게 그 사그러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 봅니다.
네, 네. 기대를 좀 해보고 저희가 조금 더 성숙된 마음으로 이거 잘 대처하고 잘 극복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뭐 저한테 뭐 따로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한 주 또 잘 관리하셔서 <laughs> 내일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건강하게.
네, 네.
예. 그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예, 다음 주에 유지승 씨도 또 그 준비 잘 하시고, 예, 뵙고, 우리 애청자분들 아무튼 건강, 건강.
그렇습니다. 네. 일단 오늘 같이 해주신 모든 애청자분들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다시 만나 뵙는 걸로 하시고 친구 한 번씩 데려오세요.
예. 그렇죠.
건강한 친구 한 번씩 데려오세요.
<laughs> 유튜브에 통해서도 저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